어, 오늘 해볼 게임은 콘트라밴드 폴리스라는 게임이고요. 국경 경비대 검문관이 돼가지고 지나가는 사람들 검문을 하면 되는 그런 게임입니다. 시작하기! Let's go. 게임 모드 선택. 캠페인으로 가볼까요? 오 일간의 교육에 참여하겠습니까? 교육이요? 아니요. 저는 그냥 바로 스트레이트로 가버릴게요. 교육 따위 필요 없습니다. 다 들어와. 교육을 받는 게 맞았나봐. 어, 먼저 삼십 달러에서 작업 문서 폴더를 선택하게. 오케이, 작업 문서 폴더. 작업 책자를 확인하게. 아, 오케이. 이렇게 해서 음, 들어오세요. 오케이, 확인해서 검문 보고서에 기록하래. 아! 아, 이렇게 내가 확인하라고? 이렇게 일치하고, 여권 번호 일치하고, 유효기간 일치하고, 생년월일 이십육 세 일치. 이상이 없잖아. 승인. 이상이 없는데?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맞아, 맞아. 이거 맞았어, 맞았어. 오케이, 다음. 문서 보여주시오. 얼마나 당당한지 한번 비교를 해볼까? 아, 이름부터 불일치한대요. 저기요. 아, 처음부터 이러시면 곤란하죠. 예? 꼼수를 제대로 부려보든가. 어? 이 자식이, 어? 나를 너무 무시하는 것 같은데? 검문소를? 야, 이 검문소를 이게 너무 무시하는 거 아니야, 이거는? 아, 오늘은 잘했어. 별로 어려운 일은 아닐 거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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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봅시다. 휴식. 아, 이백 달러 이득 받습니다. 정보 게시판. 아, 뜬다, 뜬다. 등록번호 일부가 에이피피래. 그리고 사십 세. 그게 에이피피랑 연령 사십 세에 집중을 해야겠네요. 의심이 가는 사람이 있대. 얘가 의심이 가나봐. 삼십육 세야. 에이피피도 안 들어가 있는데? 뱀 그림으로 표시한대. 밀수품을 숨긴 곳을. 뱀 문양은 자외선 아래에서만 볼 수 있다. 아! 아, 이렇게 확인하라고? 뱀 그림 확인해라. 의자에서. 아! 잘라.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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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야, 야, 이거 뭐야? 이거 마약이야, 이거? 어? 뭐야, 이거? 얘 체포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음, 후드 아래를 확인해보라. 아, 코카인. 와, 뭐야? 아니, 이런 게 있었네? 오케이, 밀수품을 찾았으니까 이 자식을 체포를 하래요. 이 새끼가 이 밀수품을, 이씨. 아, 이거 안 되겠네, 이거. 이게 밀, 밀수품을 또 팔 수가 있나? 아, 창고가 이렇게 있구나. 밀수품을 여기다 놓을 수 있대. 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 떨구면 이렇게 들어가네, 알아서. 아, 오케이. 차량, 남은 차량을 제거하라고 얘한테 말하래요. 어, 차량 제거해줘. 검문구역 관리. 좋습니다. 아, 이런 식으로. 어, 얘 사십 대인 것 같은데? 잠깐만. 얘 밀수품 있을 것 같은데? 야, 나이로만으로 얘를 체포해도 돼? 나이만 보고? 아, 잠깐만. 아, 맞아. 얘 도끼로 찍을 수 있다 했지? 뱀 그림이 없는데 찍어도 돼?
아, 차량 파손됐대. 체포해봐. 야, 나이 사십 세잖아. 그냥 해봐. 어. <laughs> 나이가 사십 세잖아. 밀수범이 사십 세인데. 올바른 체포했대. 야, 나이만 보고 찍었는데 올바른 선택을 했대요. 야, 대박인데? 아, 오늘 임무 끝났네, 근데. 오케이, 휴식. 휴식 바로 때려주고요. 아, 좋습니다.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파손된 부품이 있지만. 야, 범죄자의 차 부품이 파손됐는데 내가 배상을 해줘야 돼? 국경 검문소에 여유 공간 좀 확보해야 되니까 죄수를 노동교화소로 운동, 운송하래. 경찰차로 이송. 아, 바로 순간이동하는 거 봐. 경찰 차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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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여기서 보관소 확인. 도끼가 있네. 뭐야. 창고로 가서 딱딱딱딱 이렇게. 여기서 밀수품 확인. 그래서 옮기라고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아, 오케이. 탑승해서, 탑승해가지고 이제 죄수들을 옮겨볼까요? 노동교화소 여기로 가야 되잖아. 오케이, 이해했어, 이해했어. 어, 야, 나무가 있는데요? 잠깐만, 이거 도끼로 부실 수 있지 않을까? 이걸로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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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된 거야? 아, 이지한데? 좋은데? 문 열어주세요. 아, 바로 열어주네. 오케이, 죄수들 데리고 왔어요. 아, 오케이. 모든 죄수 이동. 와! 죄수 한 명당 백 달러야. 와, 와. 이제 상점에 가서 도구를 사래요. 야, 드디어 나도 탄약을 좀 사본 건가? 어? 오케이, 안녕. 아, 탄약 싸다. 십 달러, 십 달러. 와, 와, 와. 탄창을 한 열 개 샀어. 오, 팔십 발. 와우! 마지막으로 갈 곳은 경찰서야. 오케이, 밀수품 넘겨주면 된답니다. 아, 오케이. 아, 제가 밀수품 가지고 왔습니다. 잘했죠? 어, 네. 다른데 팔 생각은 안 할 거고요. 그, 동그란 거 좀, 어, 짭짤하게 그, 어, 주시면 안 될까? 밀수품 전달. 아! 아, 아, 맛없는데? 아, 팔십사 달러? 장난하냐고! 아, 야, 이거 몰래 어디다 못 파나, 내가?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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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죄송합니다. <laughs> 잠깐만. 제가, 아, 의도, 의도치 않았어요. 검문이나 숨은 물건 찾기 위해 화물을 내려야 할 때도 있어. 아, 오케이. 아, 오케이. 포장 풀기, 포장 풀기, 포장 풀기, 포장 풀기. 아, 도끼로 하라고, 도끼, 도끼로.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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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 어, 밀수품 무기 발견됐대. 어, 사과 맛있겠다. 어, 시멘트. 야, 이거 완전 제대로 해먹으려고 작정했구만. 아, 아마. 어디, 씨. 이게 저축 백팔십사 달러 이어하기 나이스. 밀수범 등록번호 일부가 이십구 케이에스래요. 잠깐만, 이거 이십구 케이에스. 야, 이십구 케이에스, 야! 야, 이거, 이거는 확인할 것도 없는데, 이제. 어, 잠깐만. 야, 어디 가냐? 야, 이 새끼가, 어? 도주를 해? 야, 거기서! 야, 어디 도망가! 야, 저 골 때리는 자식이네, 저거. 그래서, 그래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멈춰 세웠습니다. 체포. 딱! 오케이! 좋은데? 이 싸가지 없는 자식. 아, 사람 곤란하게 만들고 말이야. 음, 전화 받기.
오케이, 이거 아까 어, 튜토리얼 때려친 다음에 했던 내용들이죠. 이거 대충 이제 가브릴로프 경위가 부정부패를 저지르는 그런 내용이어가지고 이 경위를 조지러 가는 그런 느낌입니다. 아까 튜토리얼 때려치고 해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몰랐는데 지금은 제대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까 제가 여기서 죽었거든요. 총알이 없어가지고. <laughs> 오케이, 가보자! 까불지 마라, 까불지 마, 까불지 마. 나 총알 지금 뭐 개 많아. 미쳤어. 어? 까불지 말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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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스토리상 죽는 게 맞았나 보다. 한 대 맞고 뻗었, 뻗었는데요? 안타깝게 됐습니다. 동료를 잃었네요. 무기 밀수가 중지되었다. 상품 운송 금지. 엘케이발 상품은 옮기면 안 되고. 밀수범. 노란색의 연령 사십구 세. 조명 파손. 조명 파손. 어! 잠깐만! 어이, 내려라. 조명 파손 딱 걸렸어, 이 자식. 체포해볼까? 체포. 야, 조명이 부서져 있어. 이거 밀수범이라 했어, 조명 부서진 거. 맞지? 아, 아니야? 아, <laughs> 엄한 사람 잡았어. 아, 아, 조명 부서져 있었는데. 아, 아니었나봐. 아, 이거 확인할 것도 없어. 잠깐만, 노란색 차잖아. 노란색 차량 색상 밀수범. 아, 뱀 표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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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도끼가 있어야 돼. 아, 도끼 사러 가야겠다, 이거. 야, 이거 체포 일단 해. 일단 체포하고 도끼 사갖고 와서 여기 뜯읍시다. 아, 아, 제발요. 아, 야, 이 사람은 창문 다 깨졌어, 나처럼. 어. 아니, 사람들이 다 창문 다 깨진 상태로 사네. 어. 여기는 그게 일상인가 봐. 어. <laughs> 어, 뭐야? 어? 아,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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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아까의 내가 아니야. 나 총알 개 많아, 씨. 어? 이 자식이 말이야. 업무 위치로 돌아가세요. 어? 아, 제한 시간 안에 돌아가야 되나 봐. 잠깐만. 오케이, 도착했어, 도착했어. 빠르게, 빠르게. 어, 문, 문 퍼뜩 열어라. 어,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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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 아하. 음. 오케이. 모든 죄수 이동, 이동했고요. 삼백 달러. 와, 개맛있다. <laughs> 오케이. 아, 빨리 돌아가야 돼, 빨리 돌아가야 돼. 와. 아, 제한 시간 안에 들어왔다. 야, 지금 도끼 빠르게 사갖고 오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어. 아, 아, 도끼 없는데. 아, 아, 계열받아. 아, 진짜. 뺑 돌아서 가야 돼. 아, 아, 뭐야. 아, 깜짝아. 아, 꺼져, 꺼져, 꺼져. 아, 뭐야. 아, 검문소에 돌아가야 돼요. 아, 진짜 미치겠어. 이거 전투할 때마다 검문소 돌아가야 되나 봐. 이거 업무 위치로 못 돌아가면 어떻게 돼? 안 돌아가면? 한번 무식 까고 가보자. 임무 실패 이런 거 아니겠지? 어, 이건 팔 수 있어. 이건 못 팔아. 아. 아. 아, 검문소 돌아갔어야 됐나봐. 아, 나 진짜 열받아 죽겠어. 야! 아, <laughs> 개열받아, 진짜. 아니, 왜 전투를 하고 나면 여기를 돌아와야 되는데. 나 이해가 안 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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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뱀표시, 어, 어, 뱀표시 어디 갔지? 잠깐만, 이거는 도끼로 부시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아까랑 다르잖아, 위치가. 아, 계열받아, 그냥. 아.
어, 뭐야, 빠른 이동, 뭐야? 야, 빠른 이동 뭔데? 아, 빠른 이동을 하면은 그 대신 이렇게 시간이 흐르나봐. 음, 오케이, 이해했어. 딱 휴식 때려주고요. 오케이, 일어나자. 기상! 기상! 오케이, 문서 확인 딱 해주고요. 얘 입을 많이 터는 거 보니까 수상한데? 야, 입을 왜 이렇게 터냐, 너? 이상 없는 거 같은데? 문제 없네요. 승인. 음, 반말까진 마시고. 친구야, 니가 나랑? 어? 싸가지 없는 놈이, 씨. 오케이. 아, 차 개작은 거 봐. 이거 뭐야? <laughs> 야, 차가 무슨. 이거 타고 다닐 수 있나요, 이거? 타고 다닐 수 있으니까 타고 다니겠지? 어, 오케이. 생긴 거. 야, 수염이 없는데? 밑에 수염이? 사진이 좀, 좀 다른데요? 사진? 흠, 얼굴 생겨먹은 게, 아, 마음에 안 드는데. 수염 미르, 미르신 건가, 이거? 수염 자국을 보자, 수염 자국. 어, 수염 자국이, 음. 요거, 요, 요, 요 공간이 살짝 비어있는 게, 요, 요, 비어있는 거 보이죠? 여권이랑 좀 비슷해. 면도를 한 지 얼마 안 됐나봐. 오늘 아침에 하고 오셨나봐. 어, 이정, 이건 인정이지. 어, 오케이, 통과. 어, 면도를 바로 아침에 하고 오셨나봐. 음. 어! 어! <laughs> 계열받아. 어, 뭐야? 어, 잠깐만. 니마, 니마, 니마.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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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아. 꺼지라고. 꺼져, 꺼져. 아, 잠, 아, 오, 뭐야? 어? 아, 깬구나, 깬 거구나, 깬 거구나. 와, 나이스! 아까 성공 못한 걸 드디어 성공했어. 와. 앞으로 공격이 더 매서워질 거래. 뭐야, 사적인 일을 처리하러 가세요. 오케이, 오케이. 얘네들 각자의 능력이 뭐야? 일단 사볼까? 어, 전초기지 방어력이 증감. 오케이, 직원 고용 야무지게 해주고요. 모든 경찰관 고용했습니다. 아, 야무진데? 다 권총이긴 한데 어때? 업그레이드 해주고. 오케이, 경장 막시모프. 오케이, 오늘 업무는 끝났고 다음 날로 갑시다. 잠깐만, 얘네 급여 줘야 되지? 나 급여에 돈 마이너스 될 것 같은 이 불안한 기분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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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갚자. 열심히 해서 돈 벌자. 음, 아, 얘 야무져진 거 봐, 이거. 아, 오케이. 어! 아, 여권의 갱신을, 아, 이름도, 이름도 일치하지 않아요. 일단, 오케이. 염소가 몇 마리라 했지? 두 마리라 했어. 다 달라. 아, <laughs> 이거, 불쌍한 눈으로 쳐다보는 거 봐, 이거. 어? 이 똘망똘망한 눈으로 나를 이렇게 지그시 쳐다보는 게, 아, 그래도 지킬 건 지켜야죠. 어, 그렇게 쳐다본다고 제가, 어, 통과시켜줄 것 같아요? 아저씨, 가세요. 거부됨. 나이 확인해볼까? 사십구 세! 이거 사십, 사십구 세 여기 있, 있죠? 밀수범. 근데 나이로만은 판단하면 안 되니까 이거 확인 한번 해봅시다. 음. 일단 여기는 문제가 없고요. 음. 체포해. 제발! 이거 도박 좀 했습니다. 제발! 아! 차량이 이상이 없으면 그냥 보내줘야 되나봐. 아, 음. 아!
잠깐만, 너 헤드램프 깨져 있니? 아니, 아, 이 자식이 말이야, 어디서, 이씨. 오케이, 드디어 체포했다. 아, 헤드램프 깨져 있는 거. 나이스구요. 음. 와, 뭐야 이게? 와, 위조화, 위조화폐. 와, 위조화폐 여기 또 있다. 딱, 오케이, 나머지는 이상 없는데? 다 치워주고요. 검문을 완료했습니다. 범인 잡았습니다. 이게 애들, 애들 일 급 줄 수 있겠다. 야, 일 급 줘버리면은 내 입에 풀칠할 돈도 없어. 나 왜 이렇게 불쌍하게 사냐? 잠이나 잡시다. 이백 달러밖에 안 남았어. 아. 뭐야, 전화 수신 중. 국경 검문소 사무실로 돌아가세요. 오케이. 오케이, 반역자 가브릴로프. 어, 아까 그 범죄자 조직이랑 내통한 사람. 반역자의 은신처를 찾아서 블라드 상점으로 가세요. 순간이동 할 수 있나? 임무 중에는 순간이동 못하나봐. 가브릴로프를 따라가세요. 어. 아, 몰래 몰래 몰래. 야, 그냥 바로 가서 쏴 죽이면 안 돼? 아, 그러면 은신처에 대한 정보를 못 얻나? 가보자. 안개까지 껴있는 이 음산한 기운. 누가 봐도 여기 은신처예요 하고 티내는 것 같아. 오, 내렸다 내렸다 내렸다. 나도 내려. 갑자기 막 뒤로 돌아보는 거 아니겠지? 나 그러면 상당히 곤란해. 나 여기까지 어떻게 간대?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아, 말하자마자 뒤로 돌아보는 거 뭔데? 아, 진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숨어서 가야 되네. 이렇게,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 있네, 은신처. 아, 딱 들켰죠? 가브릴로프에 맞서세요.
Борису, шода. Возможность я ваю, а я не та поружный.
음, 대화를 해보자. 아, 뭐야, 쏴 죽일라 했는데 바로. 잠깐만, 착한 사람이었나?
Это Акару.
설마? 아, 이 공산주의 사회에서 해방되기 위해 반군 느낌이네요. 아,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와주기. 오케이, 당신은 피해 주먹과 손을 잡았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to kornawa turo rozdruki ada arużniki perewozku. Enobdi gardu akarov aĉleino aĉ ana.
아, 잠깐만, 이거 통과시켜줘야 돼? 이거를 눈 감아줘야 될지 잡아야 될지 모르겠네요. 통과시켜준 게 맞겠죠? 저는 이제 피해 주먹과 손을 잡았으니 승인! 우리 나라를 구원해 주십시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 체포 안 합니다. 야, 근데 여기 검문 통과시킬 때 다 확인이 될 거면은 내가 뭐하러 여기서 일일이 검문해? 확인을 하잖아. 잘못됐는지 안 됐는지. 이럴 거면 내가 왜 검문 가나? 야, 내가 뇌물도 받아 먹고 이런 거 막 몰래 막, 어? 스파이처럼 작전을 진행을 해야 되는데 몰래 뭔가를 할 수가 없어. 어? 이런 재미가 없지. 음? 아, 내가 딱 통과하면은 저의 이제 말에 그 힘이 있어야 되는데 앞에서 바로 그냥 들켜버리니까 이러면 의미가 없죠. 아무튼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음.